안녕하세요. 노노그램 퍼즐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노그램 퍼즐보드 이십 곱하기 이십 여덟 번째 문제 가상의 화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보다 칠 번보다 이백삼십구 알이기 때문에 검정색이 열 알 정도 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검정색을 열 알 덜 빼고 더 빼고 하얀색은 열 알 더 충원, 충원했어요. 자, 이거는 세로부터 풀면 더 저는 이제 어렵게 푸는 것도 재밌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자, 십사는 아래 위로 네 칸씩. 오일일오, 십이, 십오, 사팔사. 사팔사는 다 더하면 십육, 그 다음에 두 개를 더하니까 십칠, 십팔. 그래서 삼부터 됩니다. 삼, 사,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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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안 되죠? 둘, 둘, 하나, 하나, 둘, 둘. 얘도 십, 그 다음에 십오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일, 일, 팔, 하나, 하나. 얘는 다 더하면 십이에다가 숫자 네 개를 더하니까 십육이에요. 그래서 오부터 일 띄고 일 띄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십사. 얘는 꽉 찬 수입니다. 사 더하기 십 더하기 사는 십팔인데 숫자가 세 개니까 이를 더해서 이십이 됩니다. 딱 스무 칸. 사, 십, 사. 가상의 화폐하면 생각나는 그림인가봐요. 자, 일일이육은 안 해볼게요. 일일팔 하나 하나. 얘 아까 오, 육, 칠, 팔 됐죠? 오, 육, 칠, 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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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얘는 다 더하면 십삼입니다. 십삼에다가 둘, 다섯 더하니까 십팔이에요. 그러면 삼이 돼요. 일, 이 띄고 일, 이 띄고 일, 이, 삼. 사팔사. 사팔사는 아까 삼부터 다 더하면 십팔이니까 삼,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십사. 아래 위로 네 칸씩. 십사. 좌우로 네 칸씩.
자, 오일이로 모르고 사일일사. 얘는 사일 거고 얘도 오른쪽 사겠죠? 그럼 얘는 일이 됩니다. 사팔사 아까 했던 건데 삼부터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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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 이 해볼까요? 팔, 십오니까 근데 숫자가 다섯 개니까 사를 더해서 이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얘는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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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되고 얘도 일, 일. 자, 사. 얘가 이여야겠네요. 이. 그쵸? 그리고 얘가 오른쪽에 사. 그리고 이니까 한 칸 띄고 일, 일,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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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오 하고 나니까 육이 완성됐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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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오, 육, 여기도 일, 일, 음, 똑같이 육이 이렇게 돼야겠죠? 사, 그리고 이, 사, 사, 둘, 둘, 넷 다 됐죠? 일, 일, 오른쪽 일, 일, 이, 이, 팔, 이. 얘는 십육, 얘는 꽉 찬 수입니다. 아까 이, 이, 칠, 이는 이, 이, 칠, 둘, 둘 그거보다 일이 많으니까 얘가 꽉 찬 수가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둘, 둘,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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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팔, 사. 얘는 삼부터 아까 이제 했던 숫자들인데 다음에 십육, 십칠, 십팔이거든요. 다 해서. 그래서 삼부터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사, 일, 일, 사. 얘가 사고 얘가 사고 얘가 일이겠죠? 오, 일, 일로 부르고 십사는 좌우로 네 칸씩. 자, 그러면 또 새로 일, 일이 됐고 이게 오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는 못 오고 여기는 자, 오, 일, 일, 오. 그럼 여기는 또 못 오고 사, 삼, 사, 일, 일, 사. 그러면 여기도 하얀색, 여기도 하얀색. 사, 팔, 사. 네. 그럼 얘가 여기 왔으니까 띄고 일, 이, 삼, 사. 그럼 얘가 오니까 일단 여기까지 오는데 얘랑 연결되면 육이거든요. 그래서 오가 이렇게. 그러면 사, 이는 이렇게. 일, 일 띄고 일, 이, 삼, 사, 오. 자, 사, 팔, 사. 그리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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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기 때문에 얘도 삼, 삼. 그럼 여기도 검정색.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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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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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둘. 여기는 안 되겠죠? 둘, 둘, 하나, 하나. 그럼 여기가 둘. 둘, 둘, 하나. 하나, 둘. 그러면 여기가 둘이 돼야 되고, 여기가 하나가 되고, 하나, 띄고 둘. 네. 그리고 일, 일. 일, 일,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럼 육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안 되고 여기가 돼야 팔이 돼요. 팔, 일, 일. 자, 그리고 일, 일, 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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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일. 여기도 일, 일, 그 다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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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자, 사. 밑에가 사, 일, 이, 일, 사. 점점 완성돼가는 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일, 일, 팔, 일, 이, 삼, 사. 그럼 육이기 때문에 이렇게 팔이 되고, 일, 일, 팔, 하나, 하나, 둘, 둘, 둘. 자, 둘, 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혼자 있으면 안 되고 연결하니까 삼이 됐잖아요. 그러면 둘과 삼 사이에 이가 또 있죠. 그리고 둘, 둘 또 찾아야 되고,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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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기는 못 오겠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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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여기가 삼 하고 났더니 여기도 삼. 그러면 삼이 네 개니까 여기가 삼이 돼야겠죠? 사, 팔, 사, 사, 일, 일, 사, 사, 일, 일, 사, 오, 일, 일, 오. 아까랑 똑같네요. 여기 밑에가 오, 여기 위에가 또 오. 자, 십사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나 봐요. 자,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자, 오, 사, 오, 일, 일, 오. 여기 사, 일, 일, 사 됐습니다. 사, 팔, 사. 제가 조금 생각한 거랑 좀 다른데 뭔가 이 모양이 이상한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제가 왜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 사. 자, 삼, 삼. 얘가 또 십사가 이렇게 되겠네요.
삼, 삼. 중간에 또 틀릴 수도 있어요. 고치면 좋은 거고, 못 고치면 또 고생해야죠. 이, 이, 일, 일. 자, 이, 이, 칠, 이, 일, 일, 이, 이, 사, 둘, 둘. 자, 일, 일, 둘, 둘. 그럼 여기는 하얀색. 이, 이, 일, 일, 이. 그럼 여기가 일이 있어야겠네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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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팔. 팔이 됐네요. 됐고, 오, 일, 일, 오. 자, 사. 자, 그리고 둘, 둘, 둘. 그럼 여기가 이렇게 실수할 수 있어요. 하얀 알을 놔야지 해놓고 검정 알을 놓는다거나. 자, 이, 이. 그럼 여기가 둘이 됐고, 여기는 또 둘이어야 되니까 팔. 팔이 이렇게 둘이 됐고, 둘 만들고 둘. 그럼 일이 있어야 되고, 여기가 이. 그러면 팔이 완성되고, 여기가 이. 그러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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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니까 자, 됐습니다. 보이시나요? 가상화폐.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